태건아, 지금
우리랑 계속 술 마실 거야? 아 진짜 못 먹겠어요. 아, 으아, 으아. 어제 술을 많이 먹었어요. 많이 마셨어. 왜 많이 마셨어? 저기요! 참이슬 두 개만 주세요. 그냥 많이 마셨어. 갑자기 카메라를 켠 이유. 왜 켰냐고요? 뉴진스의 Hype Boy요. Good night.
웬일이세요?
저요?
응.
뉴진스의 Hype Boy요.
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회원님은 할 수 있습니다. 자세 흐트러집니다.
집에 오자마자 구독, 좋아요 안 누르면 탈모. 저는 이제 씻고 나왔고요. 지금은 십이월 삼십일일. 이렇게 보낼 수 없어! 빠르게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나가볼게요. 이거 보러 갈 거예요.
그럼 출발!
디제이 파티가 먼저였어? 완전 무장하셨네요. <laughs> 주류 티켓이랑 입장 티켓. 지금 다시 way back home. 빼옴 빼옴 빼옴. 사람 너무 많은데? 맥주를 따로 사야 되네. 갈 때 엄마 운전해.
그러니까 애기들이 다 보고 있다니까. 아니 너네도 애기잖아, 이 애기들아.
잔이 더 크게 바뀌가 뜬금없는 문자를 보내보지마. 왠지 하늘도 나의 편인 것.
굿바이. 나 지금 만나는 사람마다 컨디션 주게 하고 있어.
왜요?
아니?
광고?
아니? 컨텐츠. <laughs> 저 이제 술집으로 왔고요. <laughs> 이제 온 건 아니지만 사실 까먹고 있었어. 까먹... 뉴진스 Hype Boy요.
저 타이건쌤 제자예요.
지금 여섯 시거든요. 해 뜨는 거 볼 것 같아요. 가면 갈수록 얼굴이 붓는 것 같긴 한데. 보고 있네요.
이제 제주도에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할 해를 보고, 보러 가고 있어요.
해를 보러 왔어요. 용두암이라는 곳인데 여기서 그냥 제일 가까운 곳에서 가까운 바다에서 해를 보러 왔습니다. 낭만 조지는 중.
준규리.
개같이 부활.
<laughs> 인정. 우리 타이건 브이로그에 참여할까요?
하면
저는 이제 술또라이에서 벗어난 댄서 명진이라고 하고요.
참여해 오빠가 올릴 것 같아.
네, 아직 전 또라이예요.
해는 지나갔고요.
해는 다 바꾸야. 대단한 사람들. 나 뭐 먹지? 이모, 저희 설렁탕 하나랑 도가니 하나, 꼬리 하나 이렇게 주세요.
도가니 하나, 꼬리가
어, 진짜 한 잔만 먹고 싶어.
설렁탕.
감사합니다.
어, 핸드폰.
어, 예, 괜찮아요.
어, 깜짝 놀랐네.
어, 예, 괜찮아요.
<laughs> 치, 치는 줄 알고.
이모, 저희 이렇게 참이슬 하나랑 사이다 하나만 주세요.
잔은 몇 개 드릴까요? 두 개만요.
한 잔을 위해서라도 시켜야겠어. 뭔가 이 국물 먹는 순간,
어, 어. 아쉬워.
음. 아, 너무 좋다. 열심히 찍으신다, 나도 오늘.
음.
편집을 열심히 해야 할 텐데.
그니까. <laughs> 마셔야지.
영자, 우리랑 계속 술 마실 거야?
어, 당연하죠. 근데 아, 진짜 못 먹겠어요. 아.
세상이 하얗잖아요.
완전히 Happy New Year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저의 하루가 마무리가 되었네요. 집 도착하자마자 씻고 왔고요. 로션 바르고 good night. 안녕.